이거 발색 보자마자 바로 구매 버튼을 누 얼굴에 형광등 켠 것처럼 딱 밝아 보이는 진짜 쿨톤을 위한 말린 장밋빛 컬러인 것 같아요. 컬러 진짜 너무 예쁘죠? 와, 이거 풀 립 엄청 예쁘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숑스뷰티의 소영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지금 되게 아파 보이지 않나요? <laughs> 지금 전체 메이크업 한 상태에서 입술만 안 바른 상태인데요. 제가 이번에 올리브영 이렇게 보다가 짠! 이렇게 다섯 가지 립을 새로 구매를 해왔습니다. 좀 겨울에 바르기 좋은 쿨톤 립이고요. 신상도 같이 포함돼 있으니까요. 어, 같이 한번 발라볼까요? 이렇게 다섯 가지를 구매했습니다. 쓰리씨, 롬앤, 에스쁘아. 어, 신상도 있고요. 요거는 좀 됐지만 그래도 신상 요거까지 <laughs> 한번 발라볼 텐데 전체적으로 좀 모브의 플럼 느낌의 컬러를 구매를 했습니다. 손등 발색 먼저 간단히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로 쓰리씨 블러 워터 틴트 더블 윈드 컬러예요. 저도 아직 한 번도 안 발라봐가지고 너무너무 궁금하거든요. 입술에 이렇게 발라볼게요. 되게 살짝 시원한 느낌이고 이게 모브빛이긴 한데 살짝 쿨한 느낌의 모브빛 컬러감을 가지고 있어요. 이 색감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 발색 보자마자 바로 구매 버튼을 눌렀던 건데 이게 살짝 은은한 팥죽 색깔 느낌도 나고요. 손등보다 입술이 조금 더 이렇게 채도 있게 올라오는 좀 보랏빛 느낌의 컬러입니다. 차분한 느낌의 플럼 컬러인 것 같아요. 이게 바르고 나면 여러분 입술에 진짜 가볍거든요? 지금 바른지도 모르게끔 이렇게 나와있고 여러분 지금 보시면 거의 묻어남이 없어요. 여기로 했거든요. 마스크에 잘 안 묻어나는 립일 것 같아요. 지금 이게 한번 가볍게 바른 거고 좀 풀로 채워서 발라볼게요. 이렇게 풀 립으로 바르면 이런 느낌. 바를수록 컬러감이 좀 올라오는데 이게 되게 예쁜 느낌이 뭐냐면 투명한데 좀 맑은 느낌? 지금은 많이 발라서 컬러감이 더 올라왔지만 이게 촉촉하게 발리면서 살짝 블러 처리가 되거든요. 그래서 바르고 나면 되게 가볍고요. 좀 말린 장미 느낌인데 자주빛 말린 장미 느낌의 컬러입니다. 이거 너무 예쁜데요? <laughs> 진짜 겨쿨분들이 바르면 진짜 예쁠 컬러고 저는 사실상 이런 플럼 보라 이런 느낌의 좀 겨쿨 컬러로도 좋아해가지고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두 번째는 에스쁘아 립틴트 워터벨벳 이 호 핑커베러 컬러예요. 이거는 케이스부터 진짜 완전 푸시아 핑크 이런 <laughs> 느낌으로 딱 케이스가 되어 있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공홈에서 봤을 때 컬러감이 되게 그라데이션으로 바르면 잘 사용할 것 같은 너무 예쁜 푸시아 컬러라서 얘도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런 느낌의 진짜 딱 화사한 느낌의 컬러예요. 이거는 딱 바르자마자 얼굴에 형광등 킨 것처럼 딱 밝아 보이는 굉장히 쿨한 푸시아 핑크 느낌의 컬러예요. 그라데이션으로 발랐을 때 더 예쁠 것 같죠? 그래도 풀 립 한번 보여드릴게요. 풀 립으로 바르면 <laughs> 딱 이 정도 느낌이에요. 풀 립으로 바르면 좀 과한 느낌은 있긴 한데 그래도 색감 자체가 되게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이 틴트 같은 경우에도 촉촉하게 발리면서 이렇게 마무리감이 보송하게 되는 느낌이에요. 얘도 이렇게 만져봤을 때 묻어남이 많이 없어가지고 요즘 시국에 정말 쓰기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 착색 진짜 장난 아니지 않아요? <laughs> 안 지워지는데요? 세 번째는 삼 호 필링 팁시 제품이에요. 이거 딱 바르자마자 컬러감이 존재감이 장난 아니죠? 이거는 음 너무 예뻐. 얘는 좀 와인을 짙 이겨놓은 듯한 느낌의 플럼 베리 컬러? 되게 베리 와인 컬러고요. 이게 좀 레드 플럼 느낌이에요. 컬러감이 이렇게 보면은 플럼 느낌이랑 레드랑 좀 섞여있는 듯한? 어, 이 컬러 너무 예쁘다. 그리고 이 <laughs> 에스쁘아 제품이 블렌딩이 엄청 잘 돼요. 지금 제가 음파음파만으로 이런 립을 완성을 했잖아요. 블렌딩이 잘 되고 이게 픽싱이 되게 빨리 돼가지고 되게 빨리 이렇게 고정이 되는 것 같습니다. 풀 립 발라볼게요. 와, 이거 풀 립 엄청 예쁘죠, 여러분? 풀 립으로 바르니까 조금 더 레드 느낌이 돌고요. 아, 이거 플럼 진짜 예쁘다. 제가 진짜 딱 좋아하는 느낌의 플럼 느낌의 컬러예요. 지금 메이크업이랑도 되게 잘 어울리고 이게 좀 고급스러운 느낌의 컬러라서 입술에 포인트 주기 진짜 너무 예쁜 컬러인 것 같아요. 음. 네 번째는 롬앤 블러 퍼지 틴트 쿨 로즈업 컬러예요. 이게 제가 이번에 구매하면서 가장 기대했던 컬러입니다. 음, 예전에 좀 이런 진짜 블러 느낌의 립에 빠져가지고 이번에 구매한 것도 다 그런 느낌이잖아요. 근데 이게 색깔을 봤을 때 진짜 예뻤었어요. 바로 얘도 구매. 뭔가 다 바로 구매했다고 하는데 이번에 그냥 보자마자 다 구매한 것들이라서 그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이것도 블렌딩이 엄청 쉽습니다. 지금 그냥 쓱쓱 발랐는데 이 정도 느낌으로 나오고요. 얘는 플럼 로즈 말 그대로 살짝 쿨장미 느낌? 좀 엠엘비비 쿨한 장미 느낌의 컬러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보랏빛이 많이 안 올라와서 데일리로 쓰기 괜찮은 것 같아요. 플럼 컬러 중에도 조금 보랏빛이 많이 안 들어있는 것 같고 이거 이렇게 덧바를수록 여러분 채도가 좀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얘는 좀 플럼인데 채도가 좀 높은 플럼 컬러에 속하고요. 일단 질감이 바르기가 되게 편하네요. 이거 딱 바르니까 진짜 쿨 톤을 위한 말린 장밋빛 컬러인 것 같아요. 얘도 색감이 진짜 너무 예쁘다. 이게 은은하게 발랐을 때는 베이스로 쓸 정도로 되게 차분한 느낌의 컬러인데 이렇게 풀로 채우니까 채도가 살짝 올라가면서 얘 하나만으로도 이렇게 느낌이 있는 느낌으로 컬러가 올라옵니다. 다섯 번째는 롬앤 커런트잼 컬러예요. 이거는 오늘 구매한 것 중에 가장 붉은기 레드 느낌으로 구매했고요. 음, 이게 제가 봤을 때 살짝 푸르스름한 느낌의 레드 컬러라서 이건 딱 쿨 톤 레드다 하고 샀는데 음, 색깔 너무 예쁘다. 이게 이렇게 얹을수록 푸르스름한 느낌의 레드 컬러고요. 이렇게 덧바를수록 살짝 라즈베리 느낌의 컬러입니다. 풀로 발라볼게요. 이게 발리는 느낌이 진짜 좋아요. 뭔가 지금 살짝 사각사각 느낌도 나고 오늘 발라보는 질감 중에 롬앤 제품이 발림성이 가장 편한 것 같아요. 이게 컬러 진짜 너무 예쁘죠? 이거 풀 립으로 발랐는데도 되게 지금 부담감이 없고요. 탁한 느낌이 없어서 컬러감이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살짝 딥하면서 이거 겨울에 진짜 바르기 예쁜 쿨 톤 레드 컬러인 것 같습니다. 이것도 격cool, 이거 여쿨분들도 은은하게 바르면 너무너무 예쁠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이렇게 새로 구매한 다섯 가지 립 같이 발라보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이 다섯 가지 다 컬러감 너무 예쁘게 잘 구매한 것 같아요. 이 중에서는 어, 이 에스쁘아 필링 팁시 이 컬러랑 그리고 이 롬앤 제품 두 가지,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가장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질감 같은 경우에는 이 롬앤 제품이 이 주름 사이사이를 좀 메워주는 느낌으로 가장 편안하고 쉽게 발렸던 것 같고요. 착색은 진짜 요거가 되게 에스쁘아가 탑으로 밀착이 정말 잘 되는 착색력을 가지고 있어서 지속력이 정말 좋은 립에 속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다섯 가지 컬러 다 너무너무 예쁘게 잘 발라봤고요. 오늘 마무리 립은 아까 마지막에 발랐던 요 레드 느낌의 이 커런트 잼 컬러를 발라봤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올게요, 여러분. 안녕!